네, 지금은 우리가 이거 보면 사이드미러 너가 박살내서 테이프로 테이프를 이렇게 칭칭 감아놨는데 이거 안 떨어지니 이거?
어, 그런 거 찍지 마. 찍지 마. 잘 보여, 나를.
<laughs> 아, 뭐가 잘 보여?
불빛으로 감별할 수
아니 아니 이거는 사이드미러 나오게 하는 거 있잖아. 이거를 하고면서 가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하지?
있어. 나 모르는데.
아니 뭐 이런 것도 몰라.
오빠가 틀었잖아.
이거잖아. 이거 하면 나름 사각지대가 거의 없어. 옆에 요거 보면서 가면 돼. 요거 보면서. 문제가 뭐냐면 그때 사고 났을 때 되게 황당했잖아. 너가 사실 운전 부주의로 이렇게 사고가 난 건데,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테슬라 센터에다가도 전화해보고 여기저기 전화해보니까 이 부품이 오는데 두 달이 넘게 걸린대. 너무 어처구니 없어. 무슨 사이드미러 부품 나오는데 두 달이 걸리냐고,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현석이가 딱 이러는 거야. 테슬라 원래 그래. 형 이것도 되게 많이 나아진 거야. 옛날에는 테슬라는 사고가 났으면 일 년 동안 세워놔야 됐대. 그냥 아예 차를 못 탔대. 야 그런 차를 왜 타? 아 몰라, 테슬라 원래 그래 이러면서 그냥 두 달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이러는 거야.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부품 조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부품 수급이 잘 좋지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이베이에서 중고 사이드미러를 시켰다. 지금 다음 주에 온다. 그래서 이베이에서 자체 조달해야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수급 시스템, 이거 테슬라 이거 되게 실구매자들은 요런 거 고려해서 사야 돼.
아무튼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주차장 아저씨들도 맨날 마음 아파하고 있어, 볼 때마다.
음. 그러니까 왜 운전을 그렇게 하셨어요, 여사님? 아, 여기 오늘 여기 지인 집에 잠깐 왔는데 온 김에 좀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떠가지고 테슬라에 대해서 그냥 한마디를 하려고 오늘 너가 이제 부셔먹은 사이드미러를 얘기하면서 왔었는데, 딴 게 아니라 며칠 전에 우리가 사는 아파트에서 비극적인 사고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테슬라에 대해서 막 찾아봤어.
여기 어디예요?
이틀 동안 너무 궁금해서. 내가 지금 타고 다니진 않고 너가 타고 있지만 나는 사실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 그냥 뭐 전기차다, 그리고 자율주행이 잘 된다, 그리고 현석이가 좋아하는 차다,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그랬었는데 나는 이게 너무 의아한 거야. 그러니까 사건의 전개를 보면, 아 그래서 우리가 지하주차장에서 찍다가 너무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소음이 많아서 위로 올라왔는데 여긴 지인 집이고 우리 집은 아니고. 근데 테슬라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봤어 되게. 근데 찾아보니까 전기차라고 해서 화재 위험이 또 높은 건 아닌 것 같아, 확률적으로 봤을 때. 왜냐하면 여태까지 뭐 십 년 동안 출고된 전기차들 대비 화재가 나 전소가 된 또는 뭐 화재가 발생한 차량이 얼마나 되느냐의 어떤 퍼센티지가 있고, 내연기관차에서 화재가 발생한 차들이 있고, 그거를 이제 퍼센티지 확률로 나눴을 때 보면 내연기관차나 전기차나 화재 발생 위험은 유의미한 차이가 안 난다 라고 하는 게 막 서치를 해버리는 게 나오더라고. 구글도 많이 검색을 해보고 네이버도 검색해보고 하니까 그런 기사들하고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왜 전기차가 화재 위험에 더 많이 노출이 돼 있냐라고 보면 그때 상황이 딱 이랬어. 재경이랑 나랑 이제 우리 집에서 같이 과일 먹고 얘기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재경이가 갔단 말이야. 근데 재경이가 아파트 지하 삼 층에서 나가는 길에 갑자기 빵 한 소리 들은 거야. 사고 현장을 직접 목격을 한 거야. 그래서 재경이가 뭐야 사고 났잖아 했는데 갑자기 차로 치면 트렁크 부분 앞에 본넷 부분에서 연기가 나고 갑자기 불이 붙었대. 근데 불이 붙었고 경비들이 막 와가지고 소화기로 막 했는데 불이 꺼지지가 않는 거야. 그리고 불이 꺼질 것 같은데 다시 또 옮겨붙고 이런 식으로 불이 계속 전이가 됐대. 아, 전기차가 이거 진짜 화재가 한번 났을 때 차가 쉽게 전소가 되고 잘 꺼지지 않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검색을 좀 해봤어. 근데 내가 며칠 전에 우리나라 유수 대기업에 또 임원분하고 식사를 했어. 그 회사가 전기차 배터리를 납품하는 회사야. 거기 상무님하고 식사를 했는데 내가 물어봤었어. 그분이 물론 엔지니어는 아니었지만 전기차가 충돌할 때 이게 화재 위험이라든가 폭발 위험이 내연기관 차에 비해 더 크지 않냐라고 하니까 전면 충돌이나 이제 그런 시험들 있잖아. 안전 충돌 테스트할 때는 그렇진 않았대. 근데 한번 화재가 났을 때 끄기가 훨씬 힘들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왜냐하면 전기차 같은 경우는 밑에 바닥에다가 배터리 셀을 수백 개를 깔아놓잖아. 테슬라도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잖아. 물론 이 배터리 셀을 뭐 보호하는 뭐 배터리 팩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막 보호를 해놨는데 일단 한번 사고가 나서 이게 터지기 시작하면 옆으로 계속 전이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야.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 그리고 화재가 내연기관 차에 비해서 차 전체로 전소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 전기차는 한번 화재가 나서 리튬이온 배터리가 막 폭발을 하기 시작하면 이거를 소화기로 보통 때리고 물로 막 뿌리면 꺼지잖아. 보통 차들은. 얘는 그렇게 꺼지지가 않는데 전기차에 화재가 났을 때 이걸 끄기 위해서는 초저온 소화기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검색, 기사 검색해보니까 그런 게 막 나오더라고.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우리 아파트라든가 우리 아파트뿐만 아니고 소방서에서조차도 이런 설비들이 갖춰져 있지 않고 잘, 그리고 전기차 화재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 자체가 그냥 불났네라고 생각하고 소화기를 막 뿌리고 물을 뿌리는데 그렇게 끄면 거의 꺼지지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이게 불이 났을 때 이 불이 한 시간 동안 꺼지지 않았어. 이 불이 너무 오래 지속이 되는 거야. 계속 소화기를 뿌리고 물을 계속 뿌렸는데도 꺼지지가 않는 거야. 이제 소방차까지 도착하고 소방대원들 막 이십 명 넘게 달라붙고 해도 잘 안 꺼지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충돌했을 때 화재가 발생할 위험은 전기차가 더 높지 않느냐라고 하는 개인적인 내피셜적인 생각이 있었는데 이건 아직까지 통계적으로 밝혀진 얘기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충돌해서 일단 화재가 났을 때 분명한 거는 차 전체로 더 빠른 시간 안에 전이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칠 확률이 훨씬 높은 거지. 전기차 같은 경우는 너무나 빠르게 화재가 전이가 되면 내가 탈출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쳐버리잖아. 사고 났을 때 충격을 받아 정신을 잃었거나 했을 때 연기를 들이마신 사람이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건데, 그 연기를 들이마시고 깨어나서 또는 뭐 외부의 어떤 구조 작업에 의해서 내가 여기를 나갈 수 있는 그 골든타임이 있는데 이게 빠르게 전이가 되면 당연히 사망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그 차에서 나오질 못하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화재가 났을 때 끄기가 더 힘들다. 그리고 초저온 소화기 뭐 이런 장비들이 아직 비치가 많이 안 돼 있다. 근데 지금 전기차 보급률이 대한민국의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돼. 벌써 칠십육만 대의 전기차가 국내에서 돌아다니고 있어. 그 중에서 뭐 테슬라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근데 이번에도 문제가 됐던 게 테슬라 모델 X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전소가 됐을 때 모든 차의 전원이 꺼져버려가지고 차문이 열리지 않았다는 거잖아. 그리고 뒷자리에 팔콘도어, 이거 이제 윙처럼 이렇게 걸잉도어처럼 열리는 이게 열리지가 않았대. 그리고 도어 손잡이도 안에 숨겨져 있고 전류가 안에 차단돼 있고 전기 전자로만 이게 열고 닫히는 시스템이어서 차문 열기가 힘들어서 소방대원들이 트렁크를 열고 거기서 이제 차주분을 빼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긴급 이송을 했지만 안타깝게도 이제 사망한 사건인데, 여러 가지 이 상황들을 봤을 때 내가 테슬라 뭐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우리도 테슬라 타고 있지만 이게 만약에 전기차가 아니었으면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자꾸 마음속에. 내연기관차였으면 뭐 그렇게 박았을 때 화재가 날 확률도 내 내피셜로는 좀 적었을 것 같고, 혹시 났다라고 하더라도 바로 경비 세 명 달라붙고 막 소화기 엄청 뿌렸거든. 그때 진화가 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나는 내피셜로 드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주거 문화가 다 아파트에 살고 있잖아. 근데 이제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는 주차해놨는데 갑자기 시동도 안 걸었는데 불이 나는 경우는 없거든. 근데 전기차의 또 다른 위험 중에 하나가 충전하면서 불이 나는 경우야. 근데 이제 내가 만약 운행을 하다가 또는 내가 시동을 걸었는데 불이 나면 바로 신고를 하고 사람들이 와서 소화기로 진압을 하고 할 수가 있지만, 그냥 충전을 하다가 만약에 불이 난다 하면 다 타버리는 거야, 거기가. 왜냐? 보고 있는 사람이 없잖아, 이거를. 충전을 하다가 불이 날 확률이 물론 아주 적겠지. 굉장히 적겠지만 그런 확률도 있고, 한국 사람들 다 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랬을 때는 정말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거지. 왜? 전기차 충전하는 차들은 다 모여 있잖아. 근데 뭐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작음이라도 있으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전향적으로 안전 대책을 좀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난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결국은 뭐 기술이 발전하면 배터리 크기도 줄어들 거고, 이 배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기술도 더 발전할 거고, 이런 어떤 충격을 흡수하는 기술들이 다 발전을 해서 결국은 안전한 차를 우리가 나중에 타게 되겠지만, 그리고 이제 원가 절감 때문에 전기차의 가장 원가를 차지하는 것 중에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배터리거든. 배터리 가격을 줄이면 차값을 낮출 수가 있어. 배터리 가격을 줄이려면 그 리튬이온 배터리 안에 들어가 있는 뭐 코발트라는 성분을 줄여야 된대. 그러니까 난 잘 몰라 그게 무슨 성분인지. 근데 모델 쓰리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배터리 쓰잖아. 거기에 코발트 성분이 굉장히 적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게 적고 다른 성분이 많을수록 발화될 확률이 더 높대. 내가 찾아본 기사는 그래. 그래서 원가 절감 때문에 모든 브랜드들이 배터리 가격을 좀 낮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발화라든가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지. 이게 뭐 전기차를 되게 사랑하고 특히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걸 보고 무슨 헛소리 하냐, 뭐 엔지니어, 엔지니어링 대해서 뭘 하냐, 뭐 이렇게 뭐 비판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내가 찾아본 서치 결과는 그랬어. 그래서 확실히 화재가 나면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이 사건을 계기로 전기차 타는 오너분들도 이런 것들을 아셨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을 계기로 더욱더 안전한 어떤 배터리를 만드는 기술들이 빨리 촉진이 됐으면 좋겠다. 너무 원가 절감만 하지 말고. <laughs> 사건이 있은 지 한 이틀밖에 안 됐는데 너무 안타깝고, 제가 아시는 분은 아니지만 정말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모두가 다 안전운전해서 안전한 전기차를 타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